어, 갈게 먹었어.
자, 우리 지금 주연이 어디 왔죠?
목포요.
우리 주연이의 가장 어, 사랑하는 스팟.
목포! 갈매기!
와, 오늘 목포 평화광장 온 중에 갈매기 최고로 많습니다.
네.
응. 사실은 목포에 작년 이월에 처음 왔었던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바다 보러 왔었어요, 주연이랑. 광주에서 제일 가까운 바다, 평화광장에. 근데 갈매기한테 새우깡을 주는 수 있다는 걸 알고,
에이, 오리.
그때 우리가 겨울에 두 번 오고 오월이랑 여름에 왔을 때는 없더라고요, 갈매기가.
오리가.
근데 역시 이 삼월 초 지금 딱 이 날씨에 갈매기들이 활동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연이는 갈매기들에게 이렇게 새우깡 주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간다! 아, 두둥두둥.
진짜 오늘 목포 광장, 평화광장 온 중에 갈매기가 최고로 많은 것 같아요.
잠깐만! 나 오리한테 줬어.
오리한테 줘도 돼.
어.
지금 여기는 갈매기한테 이렇게 새우깡을 주는 게 물론 갈매기들한테 이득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으아! 오리네, 저거는.
어쨌든 정말 멋지네요.
응.
이게 부산 마-, 바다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이곳이.
또 안,
일단 갈매기가 많아야 돼요.
안 됐다. 두 개씩!
와,
두 개 추가요. 한 개 더 추가해.
아이, 카메라 빠뜨릴까 봐 좀 무섭긴 하지만 저 보세요. 지금 먹겠다고 난립니다. 헤이! 와, 우리 지난번에는 목포에 왔지만 평화광장에서 밥만 먹고 얼른 갔기 때문에 또 갈매기가 없었기 때문에 주연이가 좀 섭섭했는데 오늘은 뭐 주연이 엄청 기분 좋겠어요. 주연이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 이틀 학교 갔는데 학교 싫다는 얘기도 안 하고 안 가겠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많이 보대꼈나 봐요. 금요일 날 저녁에 밥 먹고 바로 자는 거예요, 우리 주연이가. 이빨도 안 닦고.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려면 자연 속에 가는 게 좋고 넓은 공간에 있는 게 좋대요. 그래서 제가
우리한테도 좀 양보를 좀.
집에서 빈둥빈둥 있는 것보다 이렇게 무궁화호 타고 광주에서, 광주 송정역에서 무궁화호 타면 한 시간 걸려요.
우리한테 좀 양보.
무궁화호는
어, 실컷 먹어라.
저희가 한 시 오십일 분 차를 타고 왔어요. 그래서 목포역에서 택시 타고 한 칠천육백 원? 한 그 정도 되면 평화광장 와요. 그래서 여기서 한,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놀고 다섯 시 사십 분 정도에 아이티엑스 새마을호를 타고 광주 가면
멋지게 포즈 해야지.
송정역에서 다시 광주역으로 가는 십 분짜리 통근열차 타면 광주역에서 저희 집은 또 한 팔천 원 택시면 가거든요.
아! 어, 어.
송정역에서 우리 집까지는 택시 타면 너무 돈은 둘째치고 주연이가 너무 힘들어해요.
자, 미션입니다!
조금 대중교통을 많이 갈아타더라도 이렇게 좋고, 기차나 지하철은 오래 타도 상관없는데 버스는 오래 타면 또 힘들더라고요.
오세요. 삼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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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알겠다, 갈매기들아.
버스는 잘 안 타고 싶어요.
알겠다, 알겠다. 아이,
와, 갈매기 엄청 많다, 주연아.
너한테 뭐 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오늘따라 새우깡 주는 어린이들이 많이 없어서 아주 주연이가 신났습니다.
스탑!
언제 한 번은 애들이 너무 새우깡을 많이 줘가지고 경쟁했거든요. 오늘은 주연이 거의 이 구역 독점입니다.
줄 거니까! 줄 거니까 스탑!
여기는 비둘기네요. 비둘기도 줄 거야? 주연이 거 먹어. 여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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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내가 준 거야.
여기 있는 거 먹어. 음. 여기 뭐 참새, 비둘기, 갈매기 아주 그냥. 목포 오면 유람선 한번 타도 좋아요.
어, 어!
지난번에 한번 유람선 탔었는데. 목포에 또 남동생 내가 살고 있어가지고, 물론 이제 그 집에서 자는 건 아니지만 뭐 여러모로 친근한 곳입니다.
갈라, 갈라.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주연아, 갈매기죠, 갈매기.
야, 야! 갈매기! 이건 통째로다!
우와,
아.
날씨가 딱 갈매기가 활동하기 좋은 날씨인가 봐요. 너무 더우면 갈매기가 단 한 마리도 없거든요.
스탑! 참이야!
이곳은 평화광장이고요.
여기들 올 때 너무 높잖냐?
주연이가 기분이 뭐 초등학교 생활
아, 스탑!
당연히 잘할 테니까 큰 걱정은 안 하는데 가끔 이렇게 스트레스 풀러 와야겠어요.
미션이다!
와우!
여섯 개 미션 성공!
이번 여름방학에는 주연이랑 부산에서 배 타고 일본 여행 그 패키지 있더라고요. 아이와 함께하는 뭐 해가지고 배 타고 가는 거.
아, 못 먹는 거 알아! 내가
그거 한번 신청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대신 부산에서 좀 오래 머물면서 무리하지 않도록.
먹자? 아! 아이고, 아니게. 날아다니는 갈매기들의 로바!
나중에 목포에서 하루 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제 주연이 침대에서도 잘 잘 수 있다고 하니까 이제 뭐 숙박업소를 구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이 녀석이 온돌방만 찾으려면 구하는 데가 좀 한정적이었는데.
어! 잠깐만, 날라다니는 나는 면서 먹었어.
우와, 날라가면서 먹었어?
어.
대박.
야! 이거 어!
<laughs>
뭐지? 어!
우와, 저기 무슨 저 배는 뭐죠? 오늘 아주 잘 맞춰 온 것 같습니다.
아이고!
기분 너무 좋아요.
어!
저도 주연이도 새 학기를 멋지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와!
주연 아빠는 지금 미술 수업 중입니다.
어!
네, 주연 아빠는 이렇게 놀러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히히. 주연 아빠 우리 여기 온지 모르는데 사진 보내면은 궁시렁 되겠네요. 그래도 보내볼까요?
아, 놓쳐. 놓쳐! 떨어지면은, 하는 게,
지금 여기 아주 새 밭입니다.
아, 내 먹고!
새 공포증이 있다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 주연이는 확실히 새 공포증은 없는 것 같습니다. 날씨도 적당히 따뜻하고 좋아요. 비둘기까지 난리네. 괜찮아. 주연아 이쪽으로 와.
아, 아, 그거 먹어. 어, 내가 실수 주다가.
어, 주연이 이쪽으로 와. 괜찮아. 와, 비둘기 엄청 많다. 주연아 봐봐봐. 비둘기들도 주고 싶어 주연이가?
응, 비둘기도.
응, 그래. 여기로 내려와 다시. 응.
아, 잠깐만.
응.
나 내려야 돼.
주연이가 혼자 내려올 수 있어. 응.
어떡해, 위험해.
뭐 그냥 이렇게 기어서 내려와. 그래. 이렇게. 옳지.
이렇게?
어, 그렇게 내려와야지. 주연이 쬐깐하니까. 이거 이러다가 새우깡 한 봉지 더 사달라고 할 것 같습니다.
아, 먹고 싶어. 그러다 이거 모르겠다.